778 보자. 12분 쉬어버렸어요. 우리가 y는 2가 만나는 점 중에 서로 다른 두 점 A, B 그런 다음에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 그럼 봐봐. 이 그래프는 너희들이 그려보는데 4분의 파이면 이놈의 주기는 뭐가 돼? 이놈의 주기 8파이가 돼. 그러면 얘 그래프가 8파이가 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거든. 오케이? 근데 얘를 어떻게 평행이동했습니다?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는 게 돼요. 얘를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는 게 돼. 그렇지? 야, 왜 눈빛 교환해?
다쳤어요.
뭐라고?
다쳤어요.
다쳤어?
별로 안 심각해요.
아, 그래? 응. 그럼 다행이네. 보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무엇이 되는? 2가 되는 이 값들을 기준으로 생각해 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거든. 이 값까지는 안 갈 것 같지? 왜냐면 얘가 이제 원래 8파이였는데 얘가 뭐가 돼요? 그럼 4파이만큼 커지는 거니까 5파이가 되는 거고 얘가 9파이가 되는 거잖냐? 얘는 10파이 안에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모르겠으면 10파이를 넣어봐. 오케이? 모르겠으면 여기다가 10파이를 한번 넣어보세요. 10파이를 넣어보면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4분의 9파이가 되는 거거든? 4분의 파이가 돼요? 그래요? 4분의 파이는 사인 4분의 파이는 루트 2야. 2분의 루트 2. 그러니까 10파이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은 어떤 값이냐면 2 루트 2라는 값이에요. 그래? 그럼 당연히 2보다 더 큰 값이잖냐? 그러니까 이 값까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겠어요? 그래요. 그때 넓이의 최대값 구해주래. P 값은 또 어디 있어? 곡선 위에 A, B, P의 넓이의 최대값. 아, 그러네. 그러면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됐을 때 밑변의 길이는 가장 커지고. 그렇지? 높이의 최대값은 어디에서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야? 이 꼭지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 꼭지점. 오케이? 이게 이 점은 명확하게 구해지지 않아도 충분하지? 그러면은 이 길이는 당연히 나왔어. 뭐니까? 주기니까 8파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리고 높이는 뭐가 돼요? 2고 4니까 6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래서 8파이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도록 K값을 구해주시오 라고 했네. 0부터 2파이까지만 있네요. 이 그래프 그려봐야겠지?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코사인 그래프가 요렇게럼 그려지는데 정확히 대칭이 되고, 어이, 저 친구 아직도 잔다. 그래, 계속 자라, 계속 자. 야, 일어나! 좀 깨워줘라. 깨워줘, 깨워줘. 깨워줘, 어. 얼른 일어나. <laughs> 일어나. 너 또 나한테 욕했지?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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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혼자 씨. 중얼중얼거려. 어? 뭐라고? 잠 이제 깼어? 확 깼어? 제대로 깼어? 표정이 지금 뭐 굉장히 화난 표정인데? 아니야? 어. 봅시다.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아, 얘를 4분의 1만큼 평이동했어. 찌끔 올린 거야, 찌끔. 그러면, 어이구. 찌끔 올린 거야. 그러면 얘가 이 최대값은 어떤 값이 될 것이고 4분의 1만큼 커졌네? 4분의 5가 될 것이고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4분의 3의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래요? 그때 절대값을 씌우면 이 그래프는 요렇게럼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야. 이렇게. 얘가 4분의 3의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 절대값을 씌우면 이 그래프가 되는 건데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도록 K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그려졌으면 모를 리가 없어. 그래요? 다음 봅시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써. 코사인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요. 코사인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 근데 파이 콤마 1이라는 점이 있어. A라는 점이에요. 파이 콤마 1이라는 점이야. 아, 여기 점이 있는데 얘의 뭐를 구해주세요? 중점을 Q라고 할 때 Q가 나타내는 그래프의 식을 구해주세요. 이거 원래 이제 우리가 어떻게 구해? 이거 자치 구할 때 얘를 x, y라고 놓아준가? 지나는 점을 a, b라고 놓아줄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럼 나한테 만족하고 있는 게 뭐냐면 코사인 a는 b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은 만족해요. 그래요? 그다음 두 번째, x라는 값은 뭐가 되는 거냐면 2분의 a 플러스 파이가 되는 거고 y라는 값은 2분의 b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러면 이걸 x, y에 대한 식으로 바꿔줘야지. 오케이? x, y에 대한 식으로 바꿨더니 B는 2y-1이에요. 그러니까 2y-1 이렇게 되고, A는 2x- 파이예요. 코사인 2x- 파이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를 정리해 줄 수 있는데, 2y는 그러니까 2분의 1 코사인 2x, 이거 마이너스 붙지? 그래요? 마이너스 붙였냐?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이에요. 그래? 이놈의 주기는 파이가 되는 거 맞아요? 맞네요. 최대값은 0인 거 맞아요? 어? 최대값이 0이야? 아니지. 1이지? 최대값이 1이 돼요. 그 다음에 fx랑 gx를 곱했더니 음수가 되는 0이야 모든 x의 값의 합은 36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한번 그려. 야, 이거는 참 귀찮게 하는 문제다. 10까지 있으려면 3파이까지 그려야 되거든? 파이, 2파이, 3파이. 대충 4파이. 야, 3파이면 얘가 대충 어느 정도 되고, 얘가 파이, 2파이. 얘가 3분의 2분의 3파이. 4점 얼마 얼마예요? 숫자 일단 다 해보자. 4점 얼마 얼마? 얘는 2분의 5파이. 7점 얼마 얼마? 2분의 7파이. 10점 얼마 얼마인가? 아무튼 10보다 커. 그게 중요하지 않아. 얘는 1점 얼마 얼마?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랑 GX의 그래프는 항상 뭐야? 항상 양수야. 그지? 근데 0 되는 값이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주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얘는 이제 항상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런 그래프가 최대 최소가 1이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건데, 그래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까요? 어차피 이 값들이 정수가 되진 않네. 그러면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값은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의 개수만 찾으면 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2, 3, 4, 8, 9, 10. 오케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네요. 오케이? 합은 너희들이 구할 수 있겠지? 이 사이에 있는 거 구해주면 된다고. 2, 3, 4, 8, 9, 10. 오케이? 다음 봅시다.
X축의 교점의 X좌표가 모두 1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첫 번째는 판별식 D가 음수여야 되고, 이거 음수란다. 양수여야 되고, 같아도 상관없지? 왜냐면 서로 다른 이라는 얘기가 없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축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어야 되고, 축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네. 마이너스 2a분의 코사인 세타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는 게 맞지? 따질 필요는 없어 굳이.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양수, f1 대입했을 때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구해봅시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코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4사인 플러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1마 사제가 되는 거니까 정리해봤더니 사제 플러스 4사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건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그러면 1, 5 마이너스. 그렇지? 사인 마이너스 1, 사인 플러스 5. 그러면 얘는 무엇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얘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오케이? 항상 양수의 값은 그냥 지워도 돼. 사인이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데 얘는 그냥 항상 성립하네. 따질 필요가 없었어요. 그럼 두 가지만 따지면 되지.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1이 뭐보다 0보다 커야 돼. 사인이 뭐보다 커야 돼요? 코사인보다 더 커야 돼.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1 방금 대입했지? 코사인 플러스 사인 얘가 0보다 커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얘는 사인 그래프는 마이너스 사인보다 더 커야 돼요? 그래요?
아니, 코사인.
네. 마이너스 코사인보다 더 커야 돼요? 그러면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보다 커야 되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네. 마이너스를 붙여준 얘보다도 커야 돼요. 그러면은 이 범위네. 4분의 파이부터 4분의 3파이까지. 오케이?
세타의 범위 구해줄 수 있겠어요? 4분의 파이부터 4분의 3파이까지. 다음 봅시다. 이게 이제 구하는 게 힘들어서 질문했을까? 아니면 이거 몰라서 질문했을까? 계산하기 짜증나서 나한테 다 질문하는 거지. 이게 범위를 찾아야 돼 지금 이제. 다음번에 좀 이름 좀 적을게. 아니 귀찮은 문제는 나한테 족족 다 물어보고 계산 니 어떻게 하는가 쳐다볼게 좀 이런 느낌으로 쳐다보고 있잖냐. 아, 봐보자. <clears throat> fx를 fp의 길이래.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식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그럼 이렇게 놓자. 얘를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고 놓아줄게요. 요 길이 구하라고? 요 길이? 2 코사인이야? 왜 2 코사인이지? 반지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네요. 2 코사인 세타, 콤마 2 사인 세타로 놔둬야 되네요. 그러면 요 길이 구해주라고? 요 길이? 요 길이 구해주세요 라는 건가? 요 길이? 얘는 식으로 정리한 게 맞겠네. 왜냐면 이 각이 얘를 넘어가는 순간이 생겨. 그럼 좀 다른 느낌으로 나와서 그냥 그러니까 이제 이 각으로 정리할까라는 생각을 했거든. 방금 전에 이 각으로 2분의 세타로 정리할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바로 곱해줄 수 있지 않냐? 근데 얘가 이 값을 넘어가는 순간은 처리하는 게 조금 애매해져. 각으로 딱 표현이 안 된단 말이다. 그럼 애초부터 식을 통해 정리해 주겠습니다 라는 게 목표예요. 오케이? 식을 통해 정리를 해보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할 건데 PQ의 길이만 구합시다. PQ의 길이는 무엇이 될 거냐면 2,0까지 떨어진 거리, 2 코사인 마이너스 2의 제곱, 2 사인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네요. 그러면 이제 PQ의 길이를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 얘가 제곱이 되면 잠깐만 이렇게 한꺼번에 제곱인데 그렇지? 그러면 4 마이너스 8 코사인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루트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코사인 이렇게 나타낼 수 있네요. 오케이?
최대 최소 구해주세요 라는 건가? 이미 얘가 루트 안에 들어갔다라고 해도 이것의 최대 최소는 나와. 왜냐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그래프냐면 1의 값을 기준으로 8의 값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 오, 내 멋대로 그리면 안 돼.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예요. 오케이? 0에서 출발해서 8만큼 올려버렸으니까 이 값이 뭐가 되는? 16이 되는. 오케이? 왜 이렇게 되냐고? 아니, 여기 루트 뺐어요. 루트를 빼면 이거 아니냐? 다시 보자. 원래 이제 그러면 이렇게 쓸게. 좀 기분 나빠하니까 너희들이. 코사인 1, 찌끔이 1 이건데 얘를 이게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이야? 1만큼 올렸어요. 1 8배 한 거야. 뻥 한 거예요. 8배. 그러면은 뻥 튀게 되잖냐? 8. 그래요? 얘가 y는 8 마이너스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16.
왜? 어디가 틀렸어?
8이 아니라 16.
야, 16이야?
아니, 거기 아니라 저기 Y좌표가 16.
아, 오케이. 오! 꺼버렸다! 에이씨, 어딨어? 보자. 16, 오케이. 16, 맞네요. 오케이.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럼 어쩐다고? 최대 최소 찾아주세요 라는 거잖냐? 그 PQ의 최소값은 0이고, 최대값은 4야. 루트 안에 들어갔으니까. 그지? 그러면, 이제 나온 거 아니야? 최대값은 0 대입해주면 1이고, 최대값은 4 대입하면 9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주기를 찾아주세요 라는 거잖냐? 이놈의 주기는 뭐가 돼요? 어차피 안에 있는 주기를 그대로 따라. 오케이? 이 안에 있는 주기를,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이 주기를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응. 주기가 뭐예요? 원래부터 2파이예요. 오케이? 2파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네요. 알겠어요? 다음 봅시다.
이게 최대값이 9죠.
왜? 최대값이 9, 최소값이 1. 아, 거꾸로 줬구나. 9, 1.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다음 보자. 야, 이 단원 끝내는데 너무 힘들다. 이거 안 끝나냐, 이거? 다음 단원 질문 받는 거는 내가 좀 가려받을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쌤, 답이 12라는데.
그럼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볼까? 12야?
12 더하기 아니
봅시다. 식을 내가 잘못 썼나라는 걸 좀 확인해 볼게. 루트 2, 4, 사제, 코제, 4, 8, 코사인 다 맞는데 2,02로부터
2가 틀렸네요.
4, 2, 4. 그래프가 8- 코사인이 맞거든? 이 안에 들어간 그래프가 이게 맞아요? 2파이. 내가 식을 잘못 적었나? 시계 방향으로 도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Q가 움직인 거리 X에 대하여. 아, 잘못했네요.
뭐가요?
내 멋대로 지금 풀었지? 아, 그래요. 보자. 움직인 거리 X에 대하여. 그러면 이게 X면 얘가 X만큼 이동했어. 그렇지? 그럼 이놈의 각은 얘가 뭐야?
2세?
2 세타잖냐? 그러면 세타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2분의 세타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2분의 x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얘가 결론적으로는 코사인 2분의 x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이놈의 주기는 뭐예요? 4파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래요. 문제를 명확히 읽어주세요. 라는 거네. 됐어. 이거 주기가 뭐가 돼요? 4파이가 되네요. 오케이? 이 부분이 내가 틀렸네요. 수정하면 되겠어? 다음 봅시다. 아, 끝나지 않는다. 이제 곧 끝나. 서로 다른 실근을 갖도록 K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1마 싸제거든. 그러면 2 마이너스 2 싸제.
2k 플러스 1에 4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0이야. 마이너스 2 4제 플러스 2k 플러스 1 4는 마이너스 k 0이네요. 그럼 얘가 1, 2 마이너스 마이너스 k1 그러면 가운데 게 나온가? 그래요? sin x가 k가 되거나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2파이까지의 우리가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2분의 1에서 이미 두 점에서 만나졌냐? 그래요? 이제 한 개만 더 만나면 되는 거예요. K값이 되는 거는 얘 또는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1 또는 마이너스 1 보여줄 수 있어요. 오케이? 다음 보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문제다. 이게 만난대. 그래요? 이게 만난대. 이거 좀만 바꿀까? 좀만 바꾸자. Y는 탄젠트 세타 x 마이너스, 아, 안된다. 그냥 이제 이렇게 풉시다. 오케이? 얘가 만납니다 라는 거잖냐? 그러면 두 개 연립했을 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결하자. 그러니까 얘를 연립할게요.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 플러스 2 코사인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거잖냐? 이거에 근이 두 개 이상 존재해야 됩니다 라는 게 돼요. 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4배 마이너스 코사인 2 코사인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러면은 정리해 줬더니 4, 8 코사인 마이너스 8 사인 코사인 5, 5, 5, 5. 그렇지? 응. 그러면 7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8 코사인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아. 1, 7, 1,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1 7 코사인 마이너스 1 얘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코사인 그래프가 뭐하고 뭐 사이에 있는 거냐면 7분의 1이랑 1 사이에 있는 거 아니네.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2분의 파이면 꼴랑이가 한 칸이네.
꼴랑이가 한 칸이야. 이렇게. 얘가 뭐보다 크고 1보다 더 크고 7분의 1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게 되잖냐. 그러면은 이 사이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래요? <laughs> 최소의 값 뭐가 돼요? 0이 되네. 말이 되냐 이거?
세타의 최소값이.
세타의 최소의 값은 이건가? 아, 이때구나. 알파를 넣었더니 뭐가 나와요? 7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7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